어, 힘들어도 괜찮아. 어, 위로가 안 되실 것 같습니다. 저도 힘들 때 이런 얘기 많이 들으면요, 뭐 어쩔 땐 짜증도 났어요. 지가 힘들어 봤나? 아니면 뭐, 아, 이거 지는 이제 살만하니까 그런 얘기 하지. 그런데 제가 지금 와보니까 힘들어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나아집니다. 앞으로 나아집니다. 단, 단서가 있어요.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하시면 나아집니다. 제 강의도 듣고 다른 분의 얘기도 말씀 듣, 많이 듣고 그분들이 하신 말씀에 내가 받아들여지는 게 있다면 실천하시면 지금 힘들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요, 그걸 안 하시면요, 지금 힘드신 게 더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기도 잘 들으시고 뭐든지 시작하시고 실천하시고 노력하시면 지금 힘들어도 괜찮습니다. 안 힘들게 사는 사람 별로 없어요, 솔직히. 우리가 많이 힘든 이유가 나만 힘든 것 같다라고 생각할 때 많이 힘들 겁니다. 또 그보다 더 힘들 때는 나는 힘든데 쟤는 잘 나가, 이럴 때 더 힘듭니다. 그런데요, 인생이 잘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고 이렇습니다. 보통 구십 퍼센트는 잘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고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느낀 것도 그렇고 최근에 제가 형님들 누님들한테 들은 얘기 중에도요, 행복의 총량이 있다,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제가 이십 대 때 제가 말씀드렸지만 공고를 나왔고요, 지방대를 근근히 갔고요, 막노동부터 택시 운전까지 안 해본 알바가 없을 정도로 알바를 많이 해봤는데요. 그때 제가 이십 대, 삼십 대 들어가기 직전까지 어떤 생각으로 꽉 차서 살았냐면요, 세상에서 제일 재수 없는 놈이에요. 제가 해도 뭘 해도 되는 일이 없고, 야, 나는 이거 왜 이럴까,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 교과서 같은 얘기 있죠. 그때 그 안 된 과 그때 그 실패가 나중에 성공의 밑거름이 확실히 된 겁니다. 천천히 얘기를 풀어드릴 겁니다. 천천히. 그래서 행복의 총량이 있다는 게 제 생각이고 많은 분들의 생각인데요. 그래서 오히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오히려 일찍 성공하신 분들이요, 불안합니다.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요, 이천십일 년, 십이 년에 은퇴했습니다. 제 스스로 은퇴했습니다. 왜? 그때 난 이만큼 벌은 줄 알았어요. 아니, 이만큼 못 벌어도 이제 벌어놓은 걸로 나 죽을 때까지 먹고 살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서른 되기 전까지 정말 풀리는 일 하나도 없이 살았던 놈입니다. 그런데 이천십일 년, 십이 년은 제 나이 서른여섯입니다. 서른다섯, 여섯.
불과 오 년, 육 년 만에 제가 은퇴해도 좋겠다 할 정도로 벌었다니까요. 내내 힘들게 살다가 뭐 어른들 말로는 물 들어올 때가 있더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은퇴를 했어요. 난 평생 그렇게 살 줄 알고. 지금 다시 일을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닙니다. 일도 있어야 되겠고 또 조금 더, 조금 더 해야 될 일이 많다 생각해서 새로 일을 시작해볼까 합니다. 갑자기 겁이 좀 났어요. 내가 이렇게 계속 행복해도 될까? 한 십 년 넘게 아무 걱정 없이 살았습니다. 놀고 먹었어요. 어, 주위 사람들 너무 부러워합니다. 근데 조금씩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가 너무 길게 행복했다. 이거 잘못하다가 다시 불행이 오는 거 아닌가. 그래서 지금 뭔가를 또 만들어 놔야겠다. 자, 이거 겪어보니 아는 겁니다. 자, 누가 제일 위험하냐면요. 사십 전까지 어려움 없이 산 사람들. 이분들은요, 망하는, 망하는 게 뭔지 잘 모르고 사는 겁니다, 사실은. 왜? 지금까지 잘 살았으니까. 좋은 부모님, 좋은 가정 환경에서 공부 잘하고 좋은 학교 가고 승승장구해서 대기업 가고 다 했던 사람이 뭐가 그렇게 힘들어 봤겠습니까? 물론 그분들 나름의 힘듦은 있었겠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힘듦이 없죠. 그런데 그 사람이 사십이 됐을 때, 오십이 됐을 때 어떤 이유에서든 힘들어져 버리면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릅니다. 그 사람들은. 힘들어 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데요, 저처럼 아니면 지금 우리처럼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굉장히 힘들었던 사람, 아까 제가 그랬죠. 힘들어도 괜찮다고. 더 힘들 일은 없습니다. 이거보다. 갈수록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겁니다. 시끄러운 뉴스가 하나 있었어요. 저기 강남 잘 사는 동네 반포 그 정도 되는데요. 누가 봐도 살고 싶어 하는 아파트에서 처자식을 죽이고 자기도 자살하려고 했던 남자가 하나 잡힙니다. 근데요, 언론에서 그랬고 사람들이 그래요. 이 사람이 왜 도대체 이런 끔찍한 범행을 저질렀을까? 왜? 이 사람 재산이요? 이 아파트하고 뭐하고 뭐하고 해서 십억이 넘습니다. 이 사람 재산이. 그런데 이 사람이 그런 범죄를 저지른 이유를 물어보니까 사업 실패래요. 큰 사업하다 실패한 거예요. 그래서 재산이 남은 게 십억이 남은 겁니다. 아파트 하나 남은 겁니다. 십억 크죠? 아, 십억 커요. 그런데 이 사람한테는요, 다 잃고 집 하나 딸랑 남은 겁니다. 이제 나는 어떻게 우리 애들 키우지? 이제 나는 우리 와이프랑 어떻게 행복하게 살지? 제가 요즘 그걸 알겠습니다. 돈이 있잖아요. 백억 있던 사람이 십억 있어지면요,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이제 그때부터 못 사는 겁니다. 그런데요, 뭐 오천만 원, 일억 있던 사람이 삼억 생기고 사억 생기잖아요. 뿌듯합니다. 아주 부자 된 줄 압니다. 아, 절대적인 금액은 두 배, 세 배 차이 납니다. 그런데 상황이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는 죽을 만큼 힘든 거고 하나는 희망에 부풀어지는 겁니다. 행복의 총량인 겁니다. 지금 힘들어도 괜찮은 겁니다. 앞으로 나아가면 되는 겁니다. 제일 행복한 사람이요, 갈수록 좋아질 거라는 희망이 있는 사람입니다. 제일 불행한 사람이요, 갈수록 힘들 거라는 절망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없기 때문에 희망을 가득 안고 살 수가 있습니다. 힘듭니다. 이 사회 힘듭니다. 노력해서 안 되는 거 압니다. 그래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희망을 갖고 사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한테는 올라갈 것밖에 없습니다. 올라갈 일밖에. 많이 이루면요, 그 다음은 어떤 불안감이 오냐면요, 이걸 지켜야 되고 계속 더 이뤄야 된다는 불안감이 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재벌, 그 재벌의 총수님, 회장님들 요즘 신문에 납니다. 잠잘 시간도 없다고. 미국 갔다가 이런 코로나 시국에 미국 갔다가 호주 갔다가 유럽 갔다가 눈코 뜰 새 없이 다니십니다. 아, 그분들 우리의 로망이고 정말 부러우신 분들입니다. 근데 그분들도 고충이 있습니다. 잠도 못 자고 사는 겁니다. 바쁘게 사는 겁니다. 누가 더 행복한지 누가 더 의미 있는 인생인지 재단할 수 없고 정답 내릴 수 없다는 겁니다. 지금 힘들어도 괜찮습니다.